자, 민주당이 총선을 압승했지만 민주당 지지자들은 아쉬워하고 있다. 범야권에서 윤석열을 한방에 보낼 수 있는 200석을 아쉽게 차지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200석이 되면 더 좋을 수 있겠지만 190석이 더 좋을 수도 있는 이유를 알려주겠다. 범야권 의석수는 개혁신당을 포함해서 192석이고 국힘당은 108석을 차지했다. 국힘당에게는 108석이라는 숫자가 상당히 애매한 숫자이다. 개헌선을 지키기는 했지만 상당히 안 좋은 결과이다. 이렇게 힘이 없는 상황에서 윤석열은 두려움에 떨며 다음 대통령에 대한 생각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 당연히 윤석열은 자신이 계속 주도권을 쥐고 말을 잘 듣는 사람을 다음 대선 후보로 원할 것이다. 힘이 없는 상황에서 자신의 편만 밀어주면 어떤 결과를 예상할 수 있을까? 비윤과 친윤의 충돌이 일어날 수 있다. 만약 200석이 되어버렸다면 국힘당 쪽에서는 급하게 다음 대선 주자를 준비했을 것이다. 그리고 보수층은 탄핵으로 정권을 뺏긴 경험이 있기 때문에 더욱 결집했을 것이다. 이번 총선 결과 또한 보수층의 결집이 만들어낸 108석이라고 보면 된다. 보수의 결집은 다들 잘 알겠지만 굉장히 무섭다. 200석이라는 결과가 나왔을 때 보수층은 윤석열을 버리더라도 다음 대선을 위한 엄청난 결집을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하지만 108석이라는 결과는 애매한 결과로 친윤과 비윤의 장기적 충돌 양상 구도로 가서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가 자연스럽게 멸망하는 구도로 갈 수 있을 것이다. 정부 여당 내에서의 장기적 충돌은 굳건한 보수층이 흔들릴 수 있는 큰 요소가 될 수 있다. 만약 200석을 범야권에서 차지한 뒤 각종 특검, 입법, 탄핵 등을 진행했다고 가정했을 때 국힘당 측에서 입법 독재, 국회 폭거 프레임으로 공격을 해온다면 국민들의 선택이 민주당이 원하는 방향으로 흐르지 않을 수 있다. 지금의 190석으로 정부 여당을 견제하면서 그들의 내부 분열이 일어나는 것이 좋은 그림일 수 있다. 윤석열의 능력을 보았을 때 분명히 국힘당 내에서 반란과 분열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본다. 200석이 넘어서 독주 프레임에 갇혀 민심 이반이 일어나는 것보다 국힘당이 윤석열 정권에 스스로 칼을 들게 만드는 의석수 190석이 더 이상적일 수 있다. 과거의 국회와 의석수는 비슷하지만 정의당의 포지션이 조국혁신당으로 바뀌었고 민주당 내 수박으로 평가받던 의원들도 상당수를 갈아치워 버렸다. 민주당은 당연하고 야당 모두가 단일대오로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다. 조금만 시간이 흐르면 알아서 국힘당 내에서 배신자가 나와 야권의 의견에 동조하고 윤석열을 끝낼 것이다. 그것이 그들의 살 길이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아니, 그것이 살 길이다. 200석이면 더 좋았겠지만 지금도 나쁘지 않다. 어차피 국힘당 국회의원들도 자신의 이득에 따라 움직이게 될 것이다. 우리는 이제 민주당과 범야권이 얼마나 일을 잘하는지 두 눈 뜨고 지켜보고 응원해주자.